네, 안녕하세요. 이병진입니다. 오늘 만나볼 차는 메르세데스 AMG GLB 삼십오 포매틱이라고 하는 차입니다. 지엘에이와 지엘씨 사이에 지엘씨보다 살짝 작은 GLB 컴팩트 에스유브이고요. 그리고 뒤에 포매틱이 붙어 있으니까 네바퀴 굴림 시스템입니다. 참고로 이 GLB 같은 경우에는 앞바퀴 굴림을 베이스로 하고요. 그리고 오십 대 오십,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뒷바퀴로 traction을, 구동력을 보내는 그런 포매틱 네바퀴 굴림 시스템을 품고 있습니다. 지엘비에서 첫 번째로 보여주고 있는 AMG 모델이에요. 숫자가 나타내고 있는 게 확실히 좀 작죠. 삼십오니까 AMG 중에서 가장 막내급 entry 에이엠지라고 보시면 돼요. 에이엠지라는 이름을 달고 나온 첫 번째 모델이기 때문에, 그리고 기존의 라인업에 없던 모델이 추가가 된 거라서 어떤 부분이 에이엠지라는 이름을 달고 나와서 차이점이 있는지 간략하게 보고 바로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앞모습 보시면 기존의 헤드램프 디자인은 동일합니다. 헤드램프를 감싼 듯한 주간 주행등이 이렇게 돼 있고요. 엘이디 high performance 헤드램프가 들어가요. 기존의 이이공이나 이오공 모델보다는 좋은 헤드램프가 들어가긴 합니다. 그리고 방향지시등을 켜면 이렇게 주간 주행등의 윗부분이 깜빡깜빡 뭐 스르륵거리거나 그런 타입은 아니고요. 그냥 방향지시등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범퍼와 프론트 그릴이 좀 많이 달라졌어요. 프론트 그릴이 에이엠지답게 이 세로 그릴, 파나메리카나 그릴이라고 하죠. 파나메리카나 세로 그릴로 바뀌어서 프론트 그릴이 워낙 큰 편인데 거기에 세로로 좀 돼 있으니까 이 차체의 첫인상이 좀 더 두툼하고 뭔가 얼굴이 확실히 어, 에이엠지구나 라는 느낌이 조금 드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범퍼 하단에도 이렇게 크롬으로, 실버 크롬으로 front splitter도 달았습니다. 그리고 앞범퍼 아래에 막혀 있긴 하지만 여기에도 크롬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고요. 이 부분은 뚫려 있습니다. 뭐 aerodynamic 성능을 키우기 위한 효율적인 구성이죠. 앞 펜더 여기에 터보 포매틱이라고 해서 에이엠지라서 붙어있는 요 배지 중에 하나입니다. 뭐 카본 사이드 미러거나 뭐 그런 건 없습니다. 보시면 휠이 AMG 전용 휠로 바뀌어서 들어갔어요. 타이어는 피렐리 피제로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이삼오 오공 제트알 십구 인치예요. 앞뒤 모두 동일합니다. 안에서 버튼으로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건 아니지만 주행 모드에 따라서 조금 더 단단하고 부드럽고 세팅도 되고요. 이 휠 디자인 어떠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안쪽에 이 회색깔 테두리를 감싸고 있는 이게 영 저는 좀 뭔가 어색하고 답답해 보이는, 뭐 개인적인 취향이긴 하지만, 그 에이엠지답게 고성능 브레이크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타공 디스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도 크롬으로 포인트를 더하고 있고요. 기존에 없던 이 리어 스포일러도 여기 끝에 달려 있고요. AMG 엠블럼 붙어있고 GLB 삼십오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동그란 듀얼 머플러가 나와 있고요. 검정 무광으로 리어 디퓨저도 달고 있습니다. 어, 요즘 자동차 회사들이 보여주고 있는 에스유브이의 막 도심형, 뭔가 날카롭고 뭔가 쿠페 같고 뭔가 그런 디자인과 좀 달라요. 결이 좀 다르죠. 약간 각이 좀 져 있고 B필러와 C필러, D필러 이 뒤쪽 부분이 두툼하고 뭔가 좀 이렇게 반듯반듯해서 전형적으로 에스유브이라고 하면 생각하고 떠오르는 약간 그런 좀 독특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 이 뒷좌석과 뒷공간이 실용적이고 뭔가 타고 내리기도 괜찮고요. 이 뒷문 타고 내리는 개방감도 아주 좋아요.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뒷공간부터 한번 보고 실내로 들어가죠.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AMG 붙어 있고 뭐 다 검정이에요. 무게감도 있고. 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차면 이렇게 해치가 열리고요. 지금 이 해치가 좀 덜 열리죠? 이거 설정을 좀 해놓은 상태여서 그런데 보면 여기에 스톱 버튼이 있습니다. 이 스톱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이 본인이 원하는 만큼 이렇게 고정이 돼 있어요. 지금 이 모델은 오 인승이에요. 최근 국내에 추가가 된 칠 인승 모델도 있죠. 삼 열 시트까지 이 인승 시트가 있는 것도 있는데 이 AMG GLB 삼십오 포매틱은 오 인승이 기본입니다. 이 열 시트 등받이를 접지 않은 기본적인 뒷공간의 용량은 오백구십 리터예요. 뭐 특별한 뭐 장비나 옵션 같은 건 없습니다. 이거 들어 올려 보면 서브우퍼가 바닥에 들어가 있는데 뭔가 좀 이상하죠? 커버 같은 게 좀 돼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저렇게 노출이 돼 있네요, 그냥. 자, 그러면 이 열 시트 등받이 한번 접어 볼게요. 접는 건 여기에 뭐 레버나 그런 건 없습니다. 여기에 끈이 있어요. 그래서 이 끈을 잡아 다녀서 이 끈을 잡아당기면 이렇게 이 열 시트 등받이가 접히고 뒷공간이 나오는데요. 이 뒷공간에 높이가 약간 여기가 뜨기도 하고 홈이 좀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높이 차이가 살짝 있기는 합니다. 차박, 요즘 유행하는 차박 같은 거 하셔서 실내 공간 활용하시려면 두툼한 에어 매트 같은 거 좀 깔고 쓰셔야 되긴 할 것 같아요. 근데 뭐 언뜻 봐도 이 정도의 공간이면 컴팩트 에스유브이에서 꽤나 실용적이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 대 이 대 사로 폴딩이 되는 거고요. 네, 평소에 제가 운전하는 자세 그대로 뭐 보시다시피 뭐 다리 공간이나 그리고 이 천장이 그냥 똑바로 이렇게 쭉 뒤로 뻗어 있잖아요. 뒤 뭐 머리 공간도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뒷공간에 여유는 있는데 이 방석 길이가 뭐 그렇다고 되게 넉넉하고 여유롭게 긴 편은 아니고요. 하지만 수동이지만 이 끈을 잡아다녀서 뒷시트 등받이 각도도 조절이 할, 가능합니다. 이게 가장 눕힌 상태인데요. 이렇게 눕혀놓으면 나름 편해요. 근데 이게 지금 가장 세워놓은 상태인데요. 이건 거의 직각이라 불편하고, 이렇게 눕혀놓고 다니면 음, 괜찮을 것 같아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여기 가운데를 가로지르는 이 프레임이 생각보다 두껍고 커서 이게 살짝 조금 아쉽네요. 원터치입니다. 문을 내려보면 뒷문도 이렇게 끝까지 남김없이 다 내려가고요. 문짝의 형상이 그런 구조가 가능한 거죠. 빨간색 스티치도 적용이 돼 있고 도어 트림에도 스웨이드와 어, 우레탄 요런 데는 그냥 플라스틱입니다. 이 아랫부분은 뭐 이 안쪽도 그냥 플라스틱이에요. 드러나 있고. 그 에이엠지라고 하지만 아무래도 뭐 엔트리급이고 육천만 원 후반대의 AMG 모델이다 보니까 실내 마감재나 소재가 아주 고급스럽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아쉬운 건 뒷시트 열선도 없고요. 그리고 B필러나 센터 콘솔 뒤쪽으로도 바람 구멍이 없습니다. 처음에 GLB 런칭했을 때도 어, 이거 전시장에 있었는데 왜 없었냐는 등 아무튼 되게 말이 많았었는데 이번 시승차에도 이게 빠져 있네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후에 생산되는 GLB 추가가 된다고 하니까 일월 이후에 생산된 모델을 사시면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충전하는 포트 하나 있습니다. 바닥이 낮고 뭔가 이렇게 걸리는 부분이 크게 없기 때문에 뒷공간의 여유는 괜찮습니다. 뒷시트 팔걸이랑 컵홀더도 있긴 있습니다. 가운데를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자, 컵홀더고요. 여기 이렇게 누르면 뒷좌석을 위한 컵홀더가 이렇게 있습니다. 에이엠지에 들어가는 뭐 약간 세미 버킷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몸이 닿는 부분은 알칸타라 스웨이드 같은 느낌의 재질이고요. 미끌림이 좀 적은 재질이고, 다른 부분은 이 두 줄의 빨간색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 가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 외에 다른 부분은 카본도 곳곳에 적용이 되어 있긴 합니다. 아주 조금이긴 하지만. 페달도 알루미늄 페달이고 거기에 고무로 덧대놔서 저 안쪽으로 가속 페달 옆으로 고무를 좀 덧대놨기도 했죠. AMG 매트 적용되어 있고요. 도어실 플레이트에도 AMG 마크가 있긴 있습니다. 세 명까지 시트 메모리 되고요. 열선 삼 단계, 통풍은 없습니다. 실내 전반적인 레이아웃은 기존 지엘이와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 여기 두 줄 스티치, 그리고 카본, 트림에 카본을 약간 섞어서 마무리한 점이 좀 다르고요. 십 점 이오 인치 계기판과 어, 인포테인먼트 모니터 구성도 동일합니다. 패널 하나에 깔끔하게 모여 있고요. D컷 가죽 스티어링 휠 두툼합니다. 이 옆에서 봤을 때보다 이렇게 봤을 때의 이 림 폭이 두툼해서 잡고 돌리고 뭔가 만지는 느낌은 괜찮습니다. 반자율 주행 장치 관련한 버튼이 이쪽에 모여 있는데요. 이 삼십오 AMG 같은 경우에 메리트, 장점 중에 하나가 반자율 주행 장치에 기존의 지엘비에 빠져있던 차로의 가운데를 물고 달리는 그 기능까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GLB 이오공과 스티어링 휠이 크게 다르지 않아요. 뭐 AMG 마크가 찍혀 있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주행 모드에 따라서 어, 계기판 디자인이 바뀌는 건 없습니다. 주행 모드는 여기에 이 toggle 스위치를 활용해서 바꿀 수가 있는데요. 빙판, Individual, Comfort, Sport, Sport Plus 이렇게 다섯 가지 주행 모드 구성입니다. 근데 계기판은 뭐 똑같아요, 항상. 계기 Dynamic Select는 이 안에서 조절이 가능한데요. 어떤 메뉴가 있냐? Individual 설정 안에 들어가 보면 주행 모드, 이렇게 다양한 모드로 주행 모드를 바꿀 수가 있고요. 엔진 반응이지요. 변속기도 매뉴얼과 자동 중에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다이내믹은 베이직과 어드밴스드 중에서, 다이내믹은 쉽게 얘기하면 스티어링 반응, 핸들링 감각을 이야기합니다. 서스펜션도 Comfort, Sport, Sport Plus 중에서 선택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본인의 취향과 성향에 따라서 조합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로 공조장치 관련한 거 있습니다. 자동 에어컨이긴 한데 one zone입니다. 그게 좀 아쉽죠. Two zone도 아니고 one zone이에요. Toggle 스위치로 여기 온도 설정하고요. 오토, 바람 세기, 비상등 스위치는 이쪽에 이렇게 가운데에 있습니다. 이 방향지시등이나 비상등 소리가 좀 특이하죠. 그냥 이렇게 열려 있어요. 뭐, 뭐 뚜껑이 따로 없습니다. 여닫는 건 없고요. 어, 무선 충전 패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이렇게 보면 이 특이한 게 있죠. 이게 휴대폰이 떠서 어디 날아가는 걸 막아주려고 하는, 이게 그립이 상당히 괜찮고 깊이가 있어서 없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이런 것까지도 챙겨놨네요. C타입 포트 앞쪽에 하나 있고요. 충전 포트, 십이 볼트 파워 아울렛, 뒤쪽으로 컵 홀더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날개 쓸 수 있고요. 뒤쪽으로 이 인포테인먼트를 다루는 이 마우스 패드 같은 느낌의 이걸 만져서 고르고 눌러서 들어가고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주차 보조, 화질은 뭐 이 정도예요. 뭐 다양하진 않습니다. 화질은 그냥 평범하고요. 이 정도면 깔끔합니다. 그 여기 손목 받침대 같은 그 옆쪽으로 이 메르세데스 에이엠지라서 있는 버튼들이 좀 모여 있는데요. 여기 톱니 M이라고 써 있는 버튼 누르면 수동이냐 자동이냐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디에스씨 on off 버튼, 그리고 여기는 비어 있고 아래쪽에는 댐핑을 Comfort, Sport, Sport Plus 세 개 중에서 어, 단단함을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벨트, 안전벨트가 빨간색이죠. 빨간색 스티치, 빨간색 벨트, 뭐 이런 것들도 나름 멋을 좀 내고 있어요. 팔 단 AMG 시프트와 궁합을 맞추고 있는 이 점 영 터보 가솔린 어떤지 한번 운전하면서 조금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Powertrain은 뭐 이이공, 이오공 동일합니다. 직렬 사 기통 이 점 영 터보 가솔린이고요. 삼백육 마력이고요. 최고 출력은. 최대 토크는 사십 점 팔 토크입니다. 삼백육 마력에 사십 점 팔. 제가 좀 달려봤는데 와, 역시 에이엠지야. 뭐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 정도는 아니지만 지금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 잠깐 뒀거든요.
풀 스로틀을 주행 중에 딱 하면 시트에 몸이 파묻혀 가지고 확 튀어나가는 그런 느낌은 별로 없어요. 하지만 뭔가 이렇게 꾸준하고 두툼하게, 그리고 이 벤츠 특유의 그 묵직하면서 뭉툭하고 좀 든든하게 나가는 그런 맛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제법 살아납니다. 하체는 확실히 단단해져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 두면 지금 내가 아, 이런 상태의 노면을 달리고 있구나 하는 단단함, 통통거림은 아니고 탄탄해집니다. 하지만 이걸 컴포트 모드에 두면 또 이 성격은 달라지죠. 컴포트 모드와 스포츠 플러스 모드, 주행 모드마다의 이 성격 차이가 꽤나 큰 편이에요. 스티어링 휠은 두툼하고 타공되어 있고 가죽 느낌이 좋아서 이 잡고 돌리는 맛은 좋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는 이 단단해지는 하체 감각과 더불어서 이 핸들도 더 좀 묵직하고 더 끈적끈적해집니다. 그러니까 운전자 입장에서는 타고 노는 맛, 그런 게 좀 있습니다. 배기 사운드도 뭔가 더 두툼하게 그르렁거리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변속을 할 때 혹은 paddle shift를 이용해서 차를 좀 더 적극적으로 가지고 놀 때 이 가끔씩 버벅거리는 소리도 납니다. 하지만 적극적이진 않아요. 이 팝콘, 일명 팝콘 튀긴다는 소리를 인위적으로 제가 뭔가 이렇게 조작을 해가면서 듣기란 쉽지는 않습니다. 주행 모드를 컴포트 모드에 두죠. 컴포트 모드에 두면 묵직하게 바방거리고 그르렁거리던 그런 사운드는 싹 없어져요. 게다가 스티어링 휠도 가벼워지는 건 아니지만 편해집니다. 누구나 이 스티어링 휠을 자꾸 돌려도 무난하고 편안한 느낌 받을 수 있을 만큼 편해지고요. 더불어서 하체 느낌도 컴포트해집니다. 승차감이 아, 이 정도면 뭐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괜찮은 어, 세팅이에요. 기존에 없던 라인업에 추가된 이 AMG GLB 삼십오 포매틱 같은 경우에는 육천구백만 원 정도 하죠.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이오공 모델과 비교하면 약 육백십만 원인가? 육백만 원이 조금 더 비싼 모델입니다. 그런데 이 모델은 이 차로의 가운데까지 유지해야 하고 달리는 반자율주행 장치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안전과 관련한 사양들이 대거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장치 한번 테스트해 보죠. 사 단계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 지금 가장 가까운 거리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앞차가 장, 지금 차선을 바꿔서 예, 하니까 변속을 지금 앞차를 추종해서 따라가는 가속 느낌도 자연스럽고요. 이 차로의 가운데를 유지해서 가는 능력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오공 모델하고 한 팔십 마력 가까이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오공에서 약간 살짝 아쉽고 좀 뭔가 목말랐던 그런 출력의 어떤 갈증을 육백만 원 정도의 가격을 추가하면 해소할 수가 있고요. 상당히 화려하거나 뭐 차별이 확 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나름대로 요 감성 품질도 뭔가 카본 트림, 앞뒤 범퍼, 프론트 그릴 그런 것들의 성격도 좀 달라서 보는 맛 그런 것도 즐길 수 있는 수준이고요. 약간 운전 좀 즐기고 좋아하는 아빠들이 엄마를 좀 설득하기에 괜찮은 패키징인 것 같아요. 이 안전과 관련한 옵션, 그리고 기본적으로 반자율주행장치의 차로 유지 기능까지 들어있다 등등 해서 좀 이야기를 하면 허락을 얻어낼 수 있는 그 정도의 금액이 아닐까 싶어요. 육천구백만 원이라고 하는 금액이. 진정한 에이엠지까지는 삼호에 어 역시 에이엠지라 달라요 라고 하기에는 아쉽습니다. 에이엠지를 탔을 때의 그 우와 하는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아쉽지 않아요, 달리기 성능. 그런데 넘치지도 않기 때문에 그냥 음, 이 정도면 정말 아쉽지 않은 선에서 타협을 해, 하겠구나, 해야 되겠구나, 그런 느낌입니다. 하지만 지엘비가 국내에서 만나볼 수 있는 모델 중에서 삼오 AMG 지금 이 모델만큼 출력이 화끈한 모델은 아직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이공이냐 이오공이냐 아니면 삼오 에이엠지냐, 가성비 좋은 이이공 아니면 이 삼오 AMG 두 개 중에서 선택하시는 게 좀 현명하게 차를 고를 수 있는 팁인 것 같아요. 아예 가성비를 저렴하고 그냥 부드럽고 편안하게 타고 다닐 것이냐, 아니면 이 AMG 배지를 달고 두툼하고 묵직하고 뭔가 날카롭게 주행을 할 것이냐, 주행 능력을 겸비한 모델을 선택할 것이냐, 그 중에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정리해보죠. 지엘비가 기본적으로 compact family 에스유브이잖아요. 그 성격은 에이엠지란 배지를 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삼호라는 그 좀 소박하고 작은 숫자가 주는 안정감, 그래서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가족들이랑 같이 탈 수 있는 모델이에요. 운전 좀 좋아하고 속도를 좀 즐기는 아빠라면 다소 어느 정도의 어떤 운전의 갈증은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반 지엘비보다는 이 댐핑 스트로크가 좀 짧고 서스펜션을 좀 받쳐 조여놨기 때문에 기존의 지엘비보다는 살짝 묵직하고 단단하고 하드코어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성격이 조금 더 남성적이고 좀 그런 느낌이 있긴 있습니다. 이쯤에서 정리하겠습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조만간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